오늘의 리뷰 선수는 바로 TT 시즌 네이마르입니다. 유저들의 공통적인 장점으로는 드리블 체감이 우수하고 패스 골결이 뛰어나다. 유저들의 공통적인 단점으로는 몸싸움, 그리고 윙은 NHD 시즌이 더 좋다. 크게 본다면 이 정도로 볼 수 있겠군요. 그럼 지금부터 유저들의 말이 맞는지 그리고 얼마나 좋은 선수인지 확인해 봅시다. 만렙 스탯을 살펴보면 양발의 5성 개인기, 모조리 말도 안되게 뛰어난 스탯, 낮은 부분이 없죠. 낮은 것은 몸싸움과 수비력, GK 능력치밖에 없죠. 숨겨진 특성은 finesse 프리킥이 있는데 이 특성은 프리킥 상황 시 네이마르가 왜 프리킥을 차야 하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프리킥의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득점으로 연결될 확률이 높아지죠. 그 외 특성들은 크게 의미가 없으니 넘어가도록 하죠. 기본적으로 네이마르는 좋은 공간 침투 능력을 보여줍니다. 뛰어난 움직임으로 어느샌가 좋은 위치에 침투해 있죠. 없던 위치에 갑자기 뛰어들거나 연계를 할 장소가 없을 때도 어느샌가 나타나 있죠. 침투 능력은 너무 좋습니다. 공을 잡고 가볍게 방향키와 C키를 살짝만 활용한다면 공을 잘 뺏기지 않죠. 공이 발에 붙어있는 것처럼 드리블에 최적화된 느낌입니다. 이 부스터를 많이 사용하실 텐데 속도와 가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E키와 방향키로 방향전환만 한다면 수비수를 따돌리기에 충분한 모습이죠. 드리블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저는 개인기를 공식 경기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만 가끔 개인기가 하고 싶다면 네이마르를 활용하죠. 5성 개인기라 모든 개인기가 사용이 가능하고 개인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요? 네이마르의 장점 중 돋보이는 건 바로 양발잡이라는 점이죠. 좌우를 가리지 않고 슈팅을 때릴 수 있고 뛰어난 골 결정력과 중거리 슛 스탯 그리고 슛 파워까지 빠지지 않는 완벽한 모습이죠. 특히 ZD 인사이드 슈팅으로 감아서 슈팅하는 모습은 정말 끝내줍니다. 요즘 1대1 찬스에서 ZDD 혹은 ZD 슈팅이 정말 잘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듯 이 선수를 활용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하게 슛을 쏠 수 있겠지만 이 선수가 노마크로 있다면 자신있게 쏠 수 있는 인사이드 슈팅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부분을 다양한 테스트와 체감을 몇 주간 사용해보면서 느낀 점은 정말 훌륭하다, 그리고 윙어로서 1tier는 확실하다 라는 평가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유저들이 말했던 장점 중 드리블 체감과 패스 그리고 골결이 좋다는 평가는 호불호가 없이 정말 뛰어났습니다. 그리고 단점으로 이야기했던 몸싸움, 윙어로는 NHD 시즌이 더 낫다는 평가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몸싸움은 동의하고 윙어로서 NHD 시즌이 낫다는 평가는 그건 아닌 듯하다가 정확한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각 시즌을 번갈아 사용해보고 차이점을 찾으려고 했고 윙어로서 가져야 될 능력 부분을 포함한 모든 부분이 사실상 NHD 시즌은 TT의 하위 호환 개념으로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는 느낌입니다. 10경기를 비교해보고 전반은 NHD, 후반은 TT, 그리고 반대로 전반은 TT, 후반은 NHD 이렇게 사용해도 제 판단은 TT가 조금 더 좋다는 느낌입니다. 가격 차이는 좀 있지만 테스트 기준으로 TT 1카는 1500만, NHD 3카는 1000만 정도로 500만 BP의 가격 차이가 있었습니다. 누가 정확하고 누군가는 틀리다 라고 말할 수 없을 만큼 두 선수 모두 좋습니다. 저희 의견이 100% 여러분들 입맛에 딱 맞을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의 선수 구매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